먼저 리미티드 스쿼드를 이 영상을 참고해서 완성해주시고 모두 받아주세요. 이제 AP로 쓸 수 있는 디아스를 진화시켜봅시다. 그럴 수 있지. 상크리 육진도 함 해봐. 까비. 어차피 안 쓰는 계정이니까 아무거나 넣자. 오케이. 이제 AP로 갈아보자. 8850 포인트나 들어왔네요. 핵강으로 도박이나 해보자. 아이콘, 잉글, RM, 베컴, 르, 완, 300억. 남은 걸론 이거 까보자. 윈터, 스위스, LB, 누구지? 아, 로드리게스. 이것도 42억이네. AP로 이득을 많이 보긴 했는데요. 확률적인 요소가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 딱히 추천드리진 않아요.